승모근 없애는 호흡법이 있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비대해진 승모근을 조금 더 줄여주는, 또 슬림하게 해주는 호흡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건행맨입니다. 오늘은 승모근을 없애는 호흡법에 대해서 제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왜 승모근이 비대해지고 여러분 승모근이 자꾸 뭉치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여러분이 승모근이 비대해지는 이유는 여러분의 머리가 자꾸 앞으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머리의 무게를 지탱해 주기 위해서 여러분의 승모근이 계속 그걸 잡고 있다가 지쳐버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승모근이 그냥 힘주기 싫으니까 그냥 뭉쳐 이래가지고 계속 이 머리를 잡기 위해서 승모근이 뭉치고 결리고 뻐근하고 그럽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면은 머리의 무게가 한 이 정도가 돼요. 볼링공 정도의 머리 무게가 계속 앞으로 나간다? 그러면은 그걸 잡기 위해서 어딘가는 분명히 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일을 하는 가장 중요한 근육이 여러분의 상부 승모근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를 풀어주려면 결국에는 머리가 나오게 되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 머리가 나오는 거랑 호흡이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은 여러분들의 머리를 나오게 하는 근육 중에 호흡이랑 굉장히 관련이 있는 근육이 있어요. 흉쇄유돌근이라는 근육인데, 자 여기 보면 흉쇄유돌근이 귀에서 시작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여기 이제 쇄골 쪽에 있거든요. 여기서 계속 그 흉쇄유돌근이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여러분들 머리는 앞으로 이렇게 나올 확률이 많거든요. 근데 흉쇄유돌근이 자꾸 쓰이는 그런 호흡법이 있는데 그건 바로 흉식호흡법이라고 합니다. 호흡은 당연히 누구나 하고 있죠. 근데 크게 보면 두 가지 전략이 있어요. 가슴을 열어가지고 그 열은 그 공간으로 공기가 들어오게 하는 게 있고, 그리고 밑에 횡격막을 내려가지고 공기가 안쪽으로 들어오게 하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 근데 현대인들은 보통 앉아가지고 컴퓨터 작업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 배를 쓰기보다는 가끔씩 흉식호흡, 위쪽으로만 호흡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약간 얕은 호흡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쉽게 피곤하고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흉식호흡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근육이 아까 말씀드렸던 흉쇄유돌근입니다. 결국에는 가슴도 이렇게 넓어져야지 그 안쪽에 공간이 확보가 돼야지 공기가 들어오니까요. 근데 그렇게 공기가 확보가 되려면 여기서 이 흉쇄유돌근을 써가지고 이 가슴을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 흉쇄유돌근을 사용하는 호흡이 흉식호흡인데 이거를 가능한 한 하지 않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하루에 호흡을 이만 번 정도 해요. 이만 번 동안 계속 이 흉쇄유돌근이 여러분들 사용이 된다면은 당연히 여러분들의 머리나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겠죠. 머리를 결국에는 올바르게 위치를 시키려면 일단 호흡할 때 흉쇄유돌근을 쓰면은 안 됩니다. 급할 때는 흉식호흡도 하긴 해요. 근데 우선순위를 흉식호흡보다는 이 복식호흡에 둬야지 여러분들이 흉쇄유돌근을 쓰지 않는 그런 호흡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승모근을 없앤 호흡법은 복식호흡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복식호흡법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처음에 생각보다 잘 안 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처음엔 다 그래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요거 할 줄 아시나요? 요거?
이렇게 내가 계속 생각하면서 아, 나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이렇게 결국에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근육의 교육이라고 하는데 그 근육을 어떻게 교육시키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데 그렇게 교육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계속 처음에 안 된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계속 하시다 보면은 언젠가는 복식호흡이 더 자연스럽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복식호흡을 하는 방법은 일단 바른 자세가 중요한데 턱을 약간 든 상태에서 앉은 키를 가장 크게 하고 일단 코로 들이마시면 코로 배에다가 바람을 집어넣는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숨을 들어마시면 돼요. 호흡을 하실 때 여기가 약간 당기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내가 고개를 약간 들라고 한 거는 이 흉쇄유돌근을 가능한 한 호흡에 개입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 고개를 약간 들라고 한 거거든요. 고개를 약간 든 상태에서 호흡을 하면은 얘가 어 원래 나 호흡할 때 이거 써였는데 하면서 나도 쓰일래 하면서 이제 늘어난 상태에서 얘가 당겨지니까 여기가 좀 당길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좋은 현상입니다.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하시고 계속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더 간략하게 설명하면은 턱을 살짝 든 상태로 가능한 여러분들의 앉은 키를 크게 하고 코로 숨을 들어 마시면서 배가 빵빵해진다는 느낌으로. <laughs> 굉장히 쉽죠? 산소는 여러분들 생명 유지에 무조건 필요하잖아요. 이 몸 곳곳에 많은 산소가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여러분들 건강에 유리하다. 근데 흉식호흡은 흡입량이 좀 복식호흡에 비해서는 낮을 수밖에 없거든요. 더 많은 산소를 들어 마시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복식호흡을 하셔야 됩니다. 이 횡격막은 사실 다른 할 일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호흡을 위해서만 태어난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호흡 스페셜리스트를 놔두고 다른 근육들을 쓰시면은 비효율적이겠죠. 뭐 예를 들면은 이런 거랑 비슷해요. 그림 엄청 잘 그리는 사람한테 뭐 재무계획 세워라, 예산계획 세워라 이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복식 호흡을 하게 되면은 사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승모근 그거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효과가 있어요. 복식 호흡을 하게 되면 또 몸도 바로 쓰게 되는데 길에 지나가다 보면은 풍선 삐끼 아저씨 본 적 있으신가요? 뭐 이런 아저씨잖아요. 근데 그 아저씨가 공기가 들어가면 이렇게 딱 쓰죠. 딱 쓴 다음에 막 이렇게 오라고 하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배에도 공기가 들어가면은 쓸 수밖에 없어요. 몸이 딱 서게 되는 거예요. 몸이 서게 되면은 여러분들 자세도 달라지고 자세가 달라지다 보면은 척추의 정렬이나 여러 가지의 건강에 이점이 있거든요. 복부 압력을 딱 높이면은 여러분들의 몸도 딱 바로 설 수가 있고 산소도 많이 들어 마실 수 있고 그리고 승모근도 없어지죠. 굉장히 좋은 호흡 방법이 복식 호흡 방법이에요. 조금만 신경 쓰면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복식 호흡법으로 바꾸시고 건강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이상 건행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